여러분 안녕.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어제 서랍 정리를 하다 초코가루를 발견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초코 듬뿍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언젠간 쓰겠지 하며 놔뒀었는데 이렇게 쓰이게 됐네요. 저는 가짜 초코 맛이 아닌 한 입만 먹어도 혀가 아르르해지는 찐득한 초코 케이크를 좋아해요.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는 무슨 맛인가요? 지금 뿌리는 초코드립. 실제로 먹으면 꾸덕하고 찐, 한 초코 맛일 것 같은 느낌 저뿐인가요? 주르륵 초코크림은 퐁실퐁실 부드러워서 한입 하면 하룰라라로 급행열차 탈 것 같고 바사삭 초코 크런키로 식감마저 퍼펙트. 상상만 해도 침 나와요. 주르륵 케이크 만들면서는 어떻게 하면 더 귀여울까 라는 생각으로 만드느라 케이크 맛에 대한 상상은 잘 못해봤는데 영상 편집을 하고 있다 보니 쿡 덕한 초코 케이크 한 입만 하고 싶단 생각이 절로 드네요. 자, 이제 실리콘 몰드로 열심히 만든 초코, 쿠키, 도넛 등을 먹음직스럽게 올려볼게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제일 예쁘게 높낮이를 다르게 배치해봤어요. 물론 삼백육십 도 돌려봐도 귀엽게 꾸민 것은 안 비밀. 데헤스. 폭풍 주말의 여파로 기운 빠지는 월요일인데 제가 만든 초코 케이크 영상을 보고 여러분의 월요일이 달달해지기를 바랄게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, 여러분.